BT21 제품이 정말 많았어요. 그 종류가 무려 삼 층에 걸쳐 다양하게 있어요. 그런데 어떤 음악에 저런 춤을 출까요? 자, 잠시 현장 분위기로 전환해 보겠습니다.
모야모야패밀리.
어디 갑니까?
몰라요.
네?
몰라요.
갤러리아 백화점 가자, 갤러리아 백화점.
그래요.
어, 그거 딱 네가 좋아할 스타일의 백화점이야, 갤러리아.
잠깐만요.
모야모야패밀리 친구들 안녕. 오늘은 새학기가 시작되고 있으니 학용품과 예쁜 소품들이 있는 곳을 계속 구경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라인 프렌즈샵에 왔어요. 캐릭터가 너무나 확실한 이곳은 무려 삼 층. 와, 세 개 층에 어떤 소품과 학용품들이 가득할지 기대가 되는데요. 하지만 이런 큰 곰인형과 인증샷은 놓칠 수가 없어요. 빨리 한 장 찍고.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고고고고고고! 제일 먼저 컵이 눈에 띄네요. 유리처럼 생겼지만 너무나 가벼워요. 이쁘죠? 엥, 그런데 가격이 후달달. 뭐야 뭐야. 와, 사랑이 마구 넘쳐요. 꽃피는 봄에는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생기길 바랄게요. 있으시다면 계속 러브 러브 모드로. 알록달록 캐릭터들이 정말 많은 소품과 학용품으로 변신해 있어요. 과연 이곳에서는 어떤 걸 선택해야 할까요? 모두 다 나 좀 데려가, 나 좀 데려가 하는 느낌이에요. BT21 제품이 정말 많았어요. 그 종류가 무려 삼 층에 걸쳐 다양하게 있어요. 고르는 건 수학 문제집만큼이나 어려운 것 같아요. 하지만 아무리 어렵더라도 수학 문제집 푸는 것보다 훨씬 즐거운 일인 건 확실해요. 주아는 이미 많은 학용품을 구입해서 차마 또 사달란 말은 못하네요. 음, 양심은 있는 걸로. 여러분, 여러분도 학용품이 있어도 있어도 없는 것 같은 기분, 주아와 같은 생각인가요? 요즘 학원에서 컴퓨터 숙제가 생겼어요. 키보드와 마우스도 예쁜 걸 갖고 싶은가 봐요. 그런데 캐릭터 값이 더해져서 너무 비싸진 것 같아요. 그런데 저 마우스패드는 내가 갖고 싶다. 몰래 살까? 스마트폰이 생기니 이제 폰 제품들도 하나씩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고, 이곳은 고가의 이어폰이 소개되고 있었어요. 라인 인공지능 스피커와 함께 있네요. 이어폰 가격이 무려 이십만 원대. 너무 비싸서 막춤 추며 위로. 그런데 어떤 음악에 저런 춤을 출까요? 자, 잠시 현장 분위기로 전환해 보겠습니다. 와, 정말 음악이란 안 맞는 막춤을 추고 있었네요. 곳곳에 이렇게 사진을 찍을 수 있는 place가 많아요. 예쁜 사진 찍어 에스엔에스에 올리면 진짜 대박 느낌. 자세히 보니 주방에 거실에 라인 캐릭터들의 집인가요? 왠지 사람들 불 끄고 집에 가면 얘들 파티할 것 같은 느낌. 너무 갔나? 어쨌든 이렇게 앞에 카메라가 있고요. 여기서 촬영을 하고 메일 주소를 쓰면 내 메일로 동영상이 쑥 날아온답니다. 이렇게 말이죠.
핑크 배경의 캐릭터들이 더욱 사랑스러워 보여요. 마트에서 비슷한 방석을 산 적이 있는데 여기 있는 게 더 좋아 보이는 느낌이네요. 어머나! 예쁜 조명 거울 바로 막춤! 그리고 이번엔 지하. 이걸 다 언제 보여드리지? 캐릭터들이 천장에까지 매달매달하고 있어요. 계단을 내려가 볼게요. 이번 겨울 롱패딩을 사려다 시기를 놓치고 말았어요. 이 많은 것들 중 주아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은 스노우볼. 이 스노우볼은 몇 살까지 좋아할까요? 갖고 싶은 것은 많았는데 이미 많은 곳에서 학용품을 샀고 가격에 압박이 좀 있어서 구경만 했어요. 미리 산 걸 엄청 후회하면서 말이죠. 먹는 것까지 이렇게 귀여워도 되나요? 쇼핑하면 목도 마르고 출출하기도 해요. 그럴 땐 여기서 냠냠 하면 되겠어요. 너무 비싸서 눈으로만 구경했어요. 그래도 좀 아쉬운 마음은 있잖아요. 기념으로 반지 캔디와 아이스크림만 하나 사 먹을게요. 똑같은 맛이라도 귀여운 모습에 그 맛도 더해지는 것 같아요. 주아와 승아는 모두 다 먹어보고 싶은 마음에 슬픈 생각도 들어요. 하지만 엄마가 절대 사주지 않을 걸 알기에 오늘은 참는 법을 배우기로 해요. 갖고 싶다고 다 사주면 당장은 좋은 엄마가 될지 모르지만 중요한 부분을 못 배울 수도 있으니까요. 가로수길 전체는 온통 쇼핑할 곳이에요. 여기저기서 인증샷 하나씩 남기고. 그런데 너 얼굴이 좀, 좀 피오나? 알겠어요. 취소. 오호호! 이건 은박지 패션? 그런데 멋지긴 한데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귀걸이, 반지, 목걸이, 팔찌, 향수, 화장품 모든 것들이 길거리에서 살 수 있답니다. 어, 배고파 배고파. 이제 뭐 좀 먹을게요. 오늘은 동남아 음식 레스토랑인 팬아시아에서 먹으려고 해요. 태국 음식을 시켰어요. 이곳에서 잠시 후 주아의 일 초 몰래카메라를 해볼게요. 일단 맛있게 먹으라규. 나레이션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자막과 영상으로 함께 할게요. 뒷부분에는 승아의 깜찍 발랄 울음이 나온답니다. 또 왜 울었을까요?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는 센스.
과자처럼 바싹 튀겨서 이렇게 깨물어 먹으면 다
아빠 먹어봐 먼저.
이렇게.
진짜야?
아, 뻥이야.
져서 그래, 져서? 어?
음, 졌어. 아빠는 어, 일곱 번 했고 나는 한 번 했어. 아빠는 네 개 이거고 다섯, 여섯 개, 일곱 개 이거고 나는 한 개.